우리 한번 오늘 말씀 제목인데 따라해 볼래요? 성경은 어, 아, 하늘이만 따라하나 봐.
성경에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
한번 해볼게요. 시작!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 좋습니다. 자, 우리는 달콤한 말씀을 향하여 합니다.
하나님의
시작! 우리는 허니비 달콤한 말씀을 향하여. 좋습니다. 자, 지금부터 목사님이랑 잠깐 간단한 게임을 할 거예요.
와! 정답! 명절 게임!
게임은 뭐냐면 바로 스무고개예요. 스무고개.
어?
스무고개 알아요, 친구들?
네!
목사님이 마... 네, 목사님 좀 얘기 좀 할게요. 네, 스모 선수가 아니라 친구들 스무고개, 스모가 아니라 스물, 이십 개, 이십. 자, 여러분들 목사님이 마음속에 생각한 단어가 있어요. 마음속에 생각한 단어를, 맞아요. 여러분이 스무 번을, 이십 번을 목사님한테 질문할 수 있어요. 그리고 그 질문은 목사님이 네, 아니요로만 답할 수 있어요. 목사님이 지금부터 이제 마음속에 어떤 단어를 생각했어요. 그러면 이제 지금부터 여러분이 목사님한테 뭔지 그 단어를 맞추는 거예요. 몇 번 안에?
이십 번
이십 번 안에 한번 지금부터 시작해 봅시다. 자, 목사님 했어요.
이름이 몇 글자입니까?
이름이요? 두 글자예요. 두 글자 아니, 아니죠. 그렇게 질문하면 안 돼요. 예, 아니요로만 해야 돼. 목사님 속았어요. 네.
살아있습니까?
아니요.
안 살아있어요. 여기 여기 있습니까?
여기에 없습니다. 아니요.
거기 맞는 것 같아.
지금 열여덟 줄 맞는 겁니까?
예.
우와. 뭐라고? 어, 거기 맞는 것 같아.
아니, 아니,
지원이.
어디에 적습니까?
네?
어디에 적습니까?
어디에 뭐라고?
어디에 적습니까?
예, 아니요로만 대답할 수 있습니다. 목사님. 네. 아.
우리 몸에 있습니까?
우리 몸에 아니요.
몸에, 우리 몸은 살아있잖아.
이제.
여러 색인가요?
네?
여러 색인가요?
여러 색? 예, 예, 예.
지구잖아.
아, 그거.
윤희.
여러 모, 모양들인가요?
여러 모양들입니까?
저 알겠는데요. 어? 송편.
여러 모양들입니까? 예, 예, 예.
응, 송편, 송편.
자, 자, 여러분 지금 몇 번 정도 한 것 같아요?
제가 얘한테 알려줄게요.
송편, 송편.
지금 열 번 했다고 할게요, 지금부터. 어. 송편!
네.
정답!
너무 쉬워.
땡!
정답.
수육.
아니 왜 너?
수육?
어, 나 알겠다.
땡!
치면 빨간색.
힌트 하나 줄게요. 너무 못 맞춰서. 이거 목사님이 되게, 목사님이 되게 좋아하는 거예요.
뭐라고요?
목사님이 되게 좋아하는 거예요.
거예요?
목사님이 되게 좋아해요.
아, 선생님이 좋아하는
설탕이 아니야.
먹는 건데 아까 두 글자라는
유행하, 유행하냐고요?
몇 글자입니까?
어, 유행, 유행하는지 모르겠는데?
아니.
<laughs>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얘랑 아니면 어떤 계절에
예, 아니요인데 이제 대답해 줄게요. 항상 먹어요. <laughs>
항상 먹어요.
정답.
아, 땡!
샤브샤브. 먹고 싶은 거.
목사님, 목사님이 뭐라고요?
치킨. 치킨이요.
치킨이요?
치킨은 매우 매우 먹으면 안 돼.
자, 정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로 정답은 치킨!
선생님, 아니 잠깐만요.
치킨, 치킨.
선생님, 치킨 있잖아요.
네. 치킨. <laughs> 네.
치킨 맨날 맨날 먹으면 안 돼요. 몸에 안 좋아요.
네. 맞아요. 그걸 뭐 많이 먹어서 목사님이 살이 쪘어요. 네, 채소 앞으로 많이 먹도록 할게요. 그래서 요즘에, 요즘에 치킨을 많이 못 먹고 있어서 목사님이 많이 힘들어요. 그래서 몸 살 빼고 있거든요. 그쵸? 네, 요즘 야채를 많이 먹으려고 하고 있어요. 자, 여러분 보세요. 목사님 마음속에 있는 어떤 생각이나 이런 것들 여러분이 지금 스무고개를 통해서 맞춰봤는데 맞추기 쉬웠나요? 어려웠나요? 어려웠죠. 쉽지 않았어요. 마음속에 있는 것을 맞추는 것은 쉽지 않아요. 그러면 질문. 자, 하나님의 마음과 생각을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네.
하나님의 마음과 생각을 기도.
하나님께 저요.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마음은 뭐예, 뭐예요?
네. 네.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마음은 뭐예요? 물어보는 것 맞아요. 자, 그런데 여러분 목사님이 치킨 이렇게 딱 마음의 생각을 했었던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과 생각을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었는데 그것은 바로 지금 뭐냐면 여러분이 들고 있는 성경이에요. 우리는 성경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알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 성경은 누가 지었을까요? 저기 뒤에 보세요. 성경의 저자는 이렇게 써 있는데 저자가 뭐예요? 저자? 어, 맞아요. 성경을 쓴 사람. 자, 맞춰볼래요? 마태복음 누가 썼을까요?
예수!
마태복음
하나님이 성경에다가 기록하셨.
누가 썼어요? 마태복음을? 어.
다윗? 어, 신선했어요.
정답! 마태! 마태!
어, 마태가 썼어요. 그러면 마가복음은 누가 썼어요?
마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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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누가 마 누가 마
마가가 썼어요. 누가복음은 누가 썼어요? 누가요? <laughs> 누가 썼어요? 맞아요. 자, 베드로 전서 누가 썼어요?
베드로!
베드로. 자, 그러면 디모데후서 누가 썼어요? 오, 안 속았어요. 목사님이 이 마지막 문제를 위해서 여러분을 이렇게, 이렇게 하려고, 낚으려고 그랬는데, 오, 디모데후서 디모데가 쓴 거 아니에요?
아니죠.
어, 우리 이부 친구들, 어, 너무 훌륭합니다. 바로 바울이 디모데에게 편지한 내용이 바로 디모데후서, 디모데전서 후서예요.
일 분은 어떻게 했어요?
자, 그럼 목사님 질문 있어요. 자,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했는데, 어? 지금 지은 사람들이 다 있네. 마태, 마가, 베드로, 누가, 바울 이렇게 해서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면서, 어? 인간이 썼네? 저자가 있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하나님 말씀 맞아요? 네, 윤희.
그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그 경고를 일을 쓴 거예요.
네, 우리 너무 대단하고 너무 좋은 대답을 해줬어요. 자, 왜 그러냐면 그 답이 오늘 우리가 읽을 본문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에 있어요. 한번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잠깐 찾아볼까요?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한번 찾아봅시다. 우리 성경 속도, 찾는 속도 엄청 빨라졌죠? 자, 십 초 줘볼까요, 한번?
다 찾았어요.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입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후서 삼 장 십육 절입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없잖아. 잘 안 보인단 말이야.
네, 다음 주에 꼭 이 친구가 다시 돌아왔으면 좋겠어요. 그죠? 그죠? 하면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잘 안 보여. 잘 안 보이네.
네, 어, 성경책 없어요, 윤희? 안 가져왔어요? 네.
이 친구밖에 안 가져왔어요.
네, 우리 성경책, 어, 잘 찾았어요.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우리 같이 볼 수 있는 친구들 같이 보고, 어, 우리 윤재랑 하늘이도 다 찾았어요. 자, 아, 못 찾은 친구들은 혹시 뒤에가 보이면 같이 보고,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모든 성경 말씀은 하나님께서 감동을 주셔서 기록되었기 때문에 진리를 가르쳐주며 삶 가운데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알게 해줍니다. 또한 그 잘못을 바르게 잡아주고 의롭게 사는 법을 가르쳐줍니다. 라고 했어요. 자, 여기에 그 답이 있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면서 사람이 썼잖아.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인 이유가 여기 있어요. 저기 안 보이는데 한번 빨간색을 목사님 읽어줄게요. 모든 성경 말씀은 하나님께서 감동을 주셔서 기록되었기 때문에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누구에게 감동을 주셨어요? 인간 저자에게 하나님의 감동을 주셔서 인간 저자가 성경을 쓸 수 있도록 허락해 주셨어요. 그리고 그것을, 맞아요. 우리 윤희가 말한 대로 그 이야기가 맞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인간 저자를 통해서 성경 말씀을 기록되게 해 주셨어요. 자, 그러면 질문이 하나 있어요, 얘들아. 목사님이 성경 말씀을 생각해 봤는데 하나님께서 왜 성경 말씀을 주셨을까?
저요.
어.
음, 친, 어, 이스라엘 사람들이 죄를 너무 많이 지으니까 이거대로 살라고.
네. 어, 이거대로 살라고. 네, 맞아요. 율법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너무 중요한 이유가 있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여러분에게 성경 말씀을 주신 이유가 있어. 뭘까?
다른 사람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도하라.
전도하라고? 그 전에 누가
모세.
누가 누구를 믿어야 될까? 한번 요한복음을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어요.
요한복음, 어 맞아요. 요한복음에 보니까 그런데도 이 책에 있는 표적들을 기록한 것은 여러분들로 하여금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고 그분의 이름을 믿음으로써 생명을 얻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라고 말하고 있어. 그러니까 성경을 우리에게 주신 이유는 누구를 믿게 하려고? 바로 예수님을 믿게 하려고.
예수님!
그러면 여러분 보세요. 성경의 주인공은 누구야?
예수님.
누구예요?
예수님!
예수님이에요. 자, 그럼 구약엔 예수님이 안 계셨어. 그런데 구약은 어떻게 되는 거야? 그러면 구약도 주인공이 예수님 맞아? 네. 여러분 혹시 성경 총 몇 권인지 알아요?
육십 권?
지금 선생님이 말했는데 얼핏 들었는데 제대로 못 들은 것 같아요. 자, 혹시 자 목사님이 이거를 맞추는 친구 있으면 이거 이따가 따로 또 선물을 줄 거예요.
육십오 권! 육십오 권! 오십 권! 오십 권!
자, 자 성경은 총 오십육 권.
오십 권! 오십육 권! 오십육 권! 오십육 권!
아, 땡이에요.
육십 권!
육십사, 육십오, 육십육 권 정답이에요.
육십오 권! 육십육 권!
자, 육십육 권. 선생님 꼭 기억해 주세요. 자, 육십육 권이에요. 자, 보세요.
잘 들었습니다.
그러면 구약 성경은 몇 권일까요?
구약 성경은 바로 삼십구 권. 네, 하나 같이 또 챙겨드릴게요. 바로 구약 성경은 삼십구 권. 그럼 신약 성경은 빼면 되잖아요. 자, 여러분, 구약 성경은 삼십구 권, 신약 성경은 이십칠 권. 보세요. 삼, 구.
이십칠.
네, 이제 구구단이 삼, 구, 이십칠이에요. 그러니까 보세요. 구약 성경은 예수님이 안 계시지만 구약 성경의 내용들이 말하는 내용은 바로 따라해 봅시다. 오실 예수님. 바로 오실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그럼 신약 성경은? 네, 맞아요. 오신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성경 육십육 권의 주인공은 누구이시다? 바로 예수님이시다라고 말할 수 있어요. 자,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살펴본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에 삼 장 십오 절을 보면은 사도 바울이 디모데를 말하면 디모데에게 편지하면서 말한 거예요. 한번 뒤에 자꾸 보게 해서 미안한데 뒤에를 한번 볼까요? 삼 장 십오 절에는 여러분 뭐라고 돼 있냐면 그대라고 하고 있어요. 그대가 누구예요, 여러분?
디모데.
디모데. 맞아요. 그러니까 바울이 디모데에게 이렇게 쓴 거예요. 그대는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는데 이 성경은 그대를 지혜롭게 하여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믿음을 통해 구원을 얻게 하였습니다. 라고 지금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말하고 있어요. 그런데 디모데가 어려서부터 무엇을 알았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성경.
맞아요. 성경을 알았어요. 그리고 그 성경이 디모데를 어떻게 했대, 얘들아?
지혜롭게.
맞아요. 지혜롭게 하고 결국에는 예수님을 믿게 해서 무엇을 얻었냐면 믿음을 얻게 되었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믿음.
디모데야, 너가 참 잘 자랐구나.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자라났구나. 믿음 안에서 자라났구나. 이제 앞에를 보세요. 라고 지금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어요. 그렇게 해서 디모데는 믿음을 잘 지킨 사람이었어요. 자, 여러분 우리는 어때요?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있나요? 아, 네. 한 세 사람 대답한 것 같아요. 정확한 세, 정확하게 세 사람 대답한 것 같아요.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있나요?
네.
자, 여러분 근데 우리가 조금 더 구체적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할 수 있는 방법은 어떤 게 있을까?
어묵하기.
어, 여러분은 이미 알고 있어요. 우리 성경책 말고도 매, 매주 매주 매일매일 우리가 어묵 할 수 있어요.
선생님, 저는 안 해요.
그리고 안 해요. 안 한 거를 너무 자랑스럽게 얘기하면 안 돼요. 여러분 우리 어묵 목사님이 시월에 계속 또 여러분들이 잘하고 있나 검사하고 확인한다 그랬죠?
안 돼. 저는 없어요.
네.
저
네.
그래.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말씀을 계기로 해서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어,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삶을 변화시키고 하나님의 말씀만이 여러분을 지혜롭게 하세요. 그리고 여러분이 살아가는 길에서 믿음에서 멀어지지 않도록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을 또한 지켜주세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일주일 이번 한 주 어묵 꼭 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 말씀을 조금 더 가까이 할 수 있을까요?
아니야.
아, 목소리가 너무 작아.
아니야.
처음부터 다시 해야겠어, 오늘 말씀 설교를. 그죠? 뭐 이따가 재밌는 민속놀이 할 건데 설교를 다시 처음부터 해야겠어. 우리 한번 다시 다짐해 볼까요? 하나님의 말씀 이번 한 주 사랑하고 묵상할 수 있나요? 네, 좋습니다. 우리 네, 일단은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고 가까이 하는 일에 힘쓸 때 우리의 믿음이 점점 자라날 줄 믿습니다. 자, 기도할게요. 자, 기도합시다. 기도할 텐데 한번 이렇게 기도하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이 한번 다짐해 보세요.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이번 한 주 묵상하게 해주세요. 어묵을 한 번 폈다면 이번 주는 두 번 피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깨달아지는 그런 은혜가 있게 해주세요라고 여러분이 한번 다짐하면서 잠깐 기도하고 목사님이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허락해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우리에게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번 한 주 우리가 어, 말씀을 묵상하게 하시고 어묵을 한 번 폈다면 이제는 두 번, 세 번 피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아이들이 믿음의 사람들로 귀하게 자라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만 함께 하실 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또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겠습니다. 다짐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하나님, 이번 한 주에 우리가 성경을 피게 하시고 어묵을 한 번만 폈다면 두 번도 피고 세 번도 피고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묵상하는 우리 허니비 친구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